때문에 말했다. 누가 좀.
그거 다 먹고. 이거 아빠 오면 먹자. 이거 뭐라고? 그거 맛있어? 뭐가 맛있어?
다 먹을 거야.
유나 오늘 밥 안 먹겠다.
우와, 요거 다 요거 치즈다.
응, 치즈도 들었네. 거기 뭐뭐 들었어?
치즈 팔렸다.
또 뭐 들었어?
소고기도 들었다.
소고기도 들었어?
여기.
어, 그래? 거긴 뭐 들었어?
딸기잼.
맛있어?